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어, 더위가 조금 꺾이는 선선한 바람이 아침에 부는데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의 바람도 성도님들의 삶에 불기를 축복합니다. 어, 더 불어야 되는 이유는 풀무불이 나 등장했기 때문이지요. 어제는 풀무불 앞에서, 오늘은 풀무불 속에서를 보게 됩니다. 풀무불 앞에서는 어, 금신상에게 절하라는 협박의 무기였죠. <clears throat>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이라고 하는 용광로, 어, 그곳에서 태우는 화형을 처하겠다는 거죠, 사실은. 그런데 실제로 오늘은 그 풀무불 속으로 들어가는데 어제 읽었던 본문, 이 오늘 본문 다니엘 삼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 이 앞에 십칠, 십팔 절에는 왕의 명령을 거부하겠다, 하나님에게만 절하겠다라고 단호하게 말했더니 왕이 이번에는 그냥이 아니라 기분이 상하여서 십구 절에 얼굴빛까지 변하고 그 벌을 더 주기 위해서 칠 배나 이 풀무불을 뜨겁게 하라 이렇게 했다는 거죠. 용광로. 어, 그것이 이제 두려움이었겠죠. 사람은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세상의 명령과 하나님의 명령의 차이는 분명한 것을 먼저 보게 됩니다. 왕의 명령을 내렸지만 하나님을 경배해야 되기 때문에 저들은 경배하지 않았던 이유가 분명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종종 우리한테 그런 강요가 있어요. 기준이 있잖아요. 뭐 말했지만 어, 직장의 상사가 아니면 어떤 선배가 어, 종교를 거부해서 뭐 예를, 예를 들어서 한 명도 빠지지 않아야 된다, 이 모임은. 근데 이제 우리 주일이라고 하는 일요일 날 어떤 중요한 모임들을 잡아놓고 어, 그런 프로젝트를 해놓고 그러면 결국은 못 가게 하는 어, 그럴 때도 지금 현대에서는 있고 뭐 술을 권한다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들이 있죠. <clears throat> 그런 것에서 신앙을 지키는, 이 당시에는 조금 더 달랐지만 불이익은 분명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신앙이라는 이유로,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있는데, 그런데 그곳에서 지키면 좋겠지만 어, 따르는 이들도 많이 있어요. 아, 세상이 다 그렇게 하잖아. 나만 그런 거 아니고 누가 요즘에 철저하게 뭐 주일을 지키고 뭐, 어, 하나님이 한다고 해서 성경에 나온 다 하는 게 어딨냐. 요즘에는 어, 조그만 신앙이 있으면 뭐 너만 믿는 사람이냐 뭐 이런 정도로 비아냥거리기도 서슴지 않을 수 있는데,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참된 믿음에 대한 결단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무릎을 꿇을 것인가? 세상 권세와 아니면 내 욕심으로 비롯된 어, 이런 것에 내가 무릎을 꿇고 있을 것인가? 극단적인 이런 상황은 펼쳐지지 아니할지라도 우리는 종종 이런 기록 앞에서 어, 고민해야 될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세상에 보면은 그러지 않고 만약에 지켰다. 오늘 본문과 같은 세상은 분노가 나타납니다. 십구 절이죠. 어, 바로 평소보다 칠 배나 뜨겁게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동주하고 위협, 아, 동조하지 않을 때 위협은 더욱더 세지는 거죠. 심지어 어, 이게 얼마나 무서웠을 정도냐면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붙든 사람을 태워 죽였을 정도로 정말 뜨거웠다라고 성경 이십이 절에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묶인 채로 이십삼 절에는 결박된 채 풀무불에 던져져 버렸습니다. 세상은 이게 뭐예요? 그 믿음과 신앙을 꺾으려는 거겠죠. 물론 자기 말을 듣지 않았다라고 말하기 때문에 음, 뭐 명령을 불순종하냐 이렇게도 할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의 옳은 선택을 한 저들은 이들이 분노한 이 불조차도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무대가 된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세상은 아무리 강압하고, 어, 위협한다 할지라도 말이죠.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 함께 하시는 결국 풀무불 앞에서가 아니라 풀무불 속에서의 동행을 경험합니다. 이거는 아무도 생각해 보지 못했을 거예요. 아니 상상도 못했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신앙이 좋았다고 할지라도 이거는 뭐 상상조차 들어본 적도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 붙들었던 이 결박된 줄이 다 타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제 놀란 것은 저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함께하는 사람들을 봤으니까요. 불 속에서 왕이 이르되 이십오 절에 보니까 어, 이십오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도 같도다 하고. 왕이 깜짝 놀랐습니다. 불 속에 이게 보여지는 것이었나 봐요. 다니는 네 사람을 보았어요. 분명히 결박을 세 명에서 던졌는데 그 안에서 자유롭게 불 속에서 걸어 다녀요. 무슨 찜질방도 아니고 아무렇지 않게 다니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놀란 거죠. 죽이려고 했는데 거기서 자유롭게 걷고 있는 모습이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근데 거기에 한 명이 더 있어요. 네 번째 사람. 지금 오늘 성경은 구약 성경이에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칠백여 년 전이죠. 그런데 그들의 고백에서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도 같도다. 우리가 많은 이들은 다 거의 그리스도라고 해석합니다. 함께 동행하시는 메시아 구원자라고 하지요. 저들의 고백 속에서 신들의 아들이라고 하고 있어요. 이 무슨 말일까요? 풀무불 속에서도 우리 주님은 함께 하신다. 주님을 체험했고 주님을 보았습니다. 결국 믿음은 역사가 일어나게 만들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얼마나 두려웠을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그 속에서 우리 주님과 동행함을 경험하고 주님이 보호해 주심을 경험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죽음에서 자유로운 거죠.
우리 예수님의 가장 위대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은 죽음의 권세가 우리를 꺾지 못하는 것인데, 그 세상 권세가 그 억압이 절대로 덤비지 못하는 것인데 그것이 다 사라지고 없는 그 상황을 보고 있는 거죠. 얼마나 자유하겠습니까? 불길을 이겼어요. 어떻게 이겼을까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죠. 주님이 그곳에서 동행해 주셨다는, 풀무불 속에서 동행하시는 은혜. 결박될 때는 걸어 나옵니다. 나오라고 하니까 놀라서 나와요. 근데 그 나온 모양이 이십칠 절에 나와 있죠. 어떻게 해요? 아무것도 머리털 하나 타지 않고 옷도 변하지 않고 심지어 불탄 냄새도 없어요. 오직 탄 것은 그들을 결박했던 것뿐이죠. 묶었던. 주님이 저들을 완전하게 지켜주셨다는 겁니다. 고난 속에서 사라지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우리를 묶고 있는 속박과 죽음의 권세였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을 높이며 살았던 결과다. 그러면서 이 고백은 세상 권세자의 고백이 어, 또 유명한 이십팔 절의 고백이 있어요. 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온 백성과 나라와 언어에게 각각 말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경홀히 말하는 자는 엄하게 쪼개라. 또 다른 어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결과로 삼십 절에 저들을 바벨론에서 높은 자리로 오르게 하십니다. 이것이 뭐예요? 우리가 오늘 보는 믿음을 지킨 단면이구나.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이렇게 높아질 수 있구나. 당장은 두렵고 떨리겠죠. 아, 내가 손해를 보는구나. 내가 이 공동체에서 낙오를 받고 나는 왕따를 당하겠지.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나 그 최종의 모습은 반드시 승리였다는 것을 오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원래 위협합니다. 그래서 타협하지 않고 믿음을 그러나 지켜냈을 때 어떠한지를 분명하게 보게 됩니다. 신앙의 기준, 어쩌면 뭐 시대 흐름이나 어떨 때는 다수결로 하자고 할 때가 있어요. 신앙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기준은 말씀에 두어야 되죠. 그리고 어떠한 풀무불이 우리 앞에 있을지라도, 아니 풀무불 속에 들어갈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지켜주시면 우리는 믿게 됩니다. 어떠한 위기 속에서도 절대 떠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와 우리도 결박이 풀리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풀무불이라는 고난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그런 큰 문제와 위협이 아니고 오히려 우리를 더 자유롭게 하고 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하는 도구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높이는, 하나님만을 높이는 삶을 살기를 우리도 결단하고 우리의 믿음을 세상에서 드러낼 수 있는 기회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기회로 그 위기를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마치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불 속에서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 기적은 불을 피해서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불 속에서 주님이 함께했기 때문에 나타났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삼십육 절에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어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다 함과 같으니라. 세상은 우리를 위협할 수 있지만 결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불과 같은 시험, 그 위기 앞에, 아니 그 속에 있을지라도 함께 하신 우리 예수님을 믿고 담대히 걸으며 승리를 체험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어, 타협하지 않는, 흥정하지 않는 굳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주님을 높일 수 있는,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는 우리가 믿음이 있기를 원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에서 참된 승리가 어디로부터 오는지를 우리가 먼저 체험하고 또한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어느 순간에도 동행하신 우리 주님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아직도 저들을 모르는 이들에게 그 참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복음 전도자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삶에도 그 은혜가 임하길 원합니다. 풀무불이 아니 <clears throat> 그보다 더한 위협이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를 결박하고 우리를 무릎 꿇으라 할지라도 우리 이 믿음 지키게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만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기 원합니다. 평강을 허락하시고 함께하시는 동행하시는 은혜 가운데 모든 아버지 아픔과 질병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암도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모든 고통에 아버지 하나님 모든 질환이 아버지 하나님 다 사라지는 은혜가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암과 질병과 전쟁과 테러의 위협으로 우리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지만 우리가 믿는 믿음 안에서 참된 자유함과 승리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함께 하시고 위정자들과도 함께 하시고 각처에 심어놓으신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이 저들의 능력과 믿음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무엇보다 우리 귀한 다음 세대가 그 믿음 보면서 우리 말씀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북녘의 우상이 무너져 아름다운 복음의 통일이 이루어지는 날을 소망하며 기도하오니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하셔서 이 기도의 제목들 제목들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셔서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가정에서 직장에서 일터에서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